상상상!
상상상. 무슨 말인가요? 밥상인가요?
아니에요.
이상이 일상이 되도록 상상하라는 말이에요.
당당한 나, 풍요로운 공동체라는 이상이 일상이 되도록, 현실이 되도록 상상하자는 겁니다.
아, 상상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걸 어디 가서 배워요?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사회복지학과.
<laughs> 정말 재밌겠네요. 그러면 사회복지학과에 가면 뭘 배울 수 있죠?
네, 사회복지학과에 오시면 사회복지 법제와 실천기술론 등 기본적인 과목 외에도 나를 둘러싼 공동체를 둘러보고 고민할 수 있는 정의, 인권, 정치 등과 관련된 과목들을 배우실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가장 기본이 되는 사회복지학 개론을 연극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답니다.
연극으로요? 정말 희한한 방법으로 배우네요. 아니, 그러면 연극 말고도 또 다른 방법으로 배운단 말입니까?
사회복지학과에 오시면 외롭게 공부하지 않아요. 스터디를 통해서 함께 공부하고요. 전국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국에 있는 동료들을 만나고요. 상상북 축제를 통해서 책을 매개로 세상 읽기를 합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 다니면 정말 많은 성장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우리는 철학을 가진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문가가 품위 있는 토론하는 동료와 함께 세상을 바꿀 힘을 갖게 될 것입니다.
아니, 그럼 지금까지 계속 동료만 이야기하시는데 누구한테 배운단 말입니까?
짜잔! 우리죠!
생각하는가, 생각당하는가. 철학과 역사를 통해서 세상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갖게 될 것입니다.
장애와 차별, 정책 등을 통해서 차이가 편안히 드러나는 공동체를 꿈꾸게 됩니다.
인권과 빈곤론으로 불쌍한 사람이 생기지 않는 공동체를 상상합니다.
노동과 운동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의 목소리를 함께 낼 수 있는 그러한 활동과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정말 기대되시죠? 즐거운 소풍길을 함께 가지 않으시렵니까?
여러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